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니티비의 보니입니다. 오늘은 만보균 친구와 함께 여기 새마을 테마공원에 있는 효자봉에 한번 가볼 건데요. 여기 뒤에 보시는 여기 등산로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여기 제가 이제 대충 올라가기 전에 그 카카오 지도로 한번 봤거든요. 근데 여기가 효자봉 가는 길이 이 점 오? 맞지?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금오산하고 연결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왜 이렇게 힘들어해? 아, 시작도 안 했는데 이 친구 벌써부터 힘들어하고 있어요. <laughs> 아직 출발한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어, 오 분 됐을라나?
저는 산에 오면 항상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응. 무슨 생각?
이렇게 살을 빼려고 이렇게 옛날에는 산도 오르고 했는데, 근데 이렇게 혼자서가 아니고 <laughs> 할아버지 이렇게 가는 게 적이라고 하니까 뭔가 살아 계실 때 잘해야 된다는 그런 느낌이 항상 듭니다.
어. 가족끼리? 음.
저는
그렇죠, 뭐. 있을 때 잘하자. 그런 게 있으니까. 힘드니?
힘드네. 옛날 운동
힘드니?
아, 힘드네. 아니, 옛날 운동은.
난 별로 그렇게 힘들진 않은데.
근데 이렇게 네,
그냥 팔만 아플 뿐이지. 응.
이렇게 오르막길도 있다 보면 내리막길도 있는
내리막길도 있는 법이니까.
하니까
우와. 짜잔. 됐어.
이렇게, 이렇게
처음엔 다 오르막길 힘들면서 힘들어 하는데, 노력했는 만큼 또 결과가 있는 법이니까. 그렇죠. 와. 그래서 멧돼지 나오면 진짜 재밌겠다. 저기 뭐라고 적혀있는데 한번 보러 가볼게요.
자, 이제 효자봉에 뭐라 해야 되나, 효자봉에 이렇게 간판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 효자봉 있네. 어.
효자봉 있고, 어, 일단은 이렇게 표지판 있고, 그 다음엔 여기 벤치가 있고, 우리는 효자봉 갈 거라서 효자봉, 어, 이쪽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없이. 자, 이제 효자봉으로 간판 있는 쪽으로 계속 따라가 봅시다.
자, 앞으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한번 가봅시다.
이렇게 산에 가면 계단이 참 많은데 계단이 왜 이렇게 많은지 신기하지 않습니까?
나중에 체력 단련 할 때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어요. 괜찮니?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너 좀 있으면 죽을 것 같아. 죽으면 안 돼? 알지? 죽으면 안 돼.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돼? 길이 이쪽하고 이쪽 두 군데가 있는데 어디로 갈래?
어?
어디로 갈래?
일로 가야지.
일로 갈까? 네, 두 번째 길로 가볼게, 가볼게요. 많이 힘드니? 너무 힘들어 보인다. 여기 산은 아침에 와야 되는가 봐.
아, 이렇게 보면 또 날씨가 아쉬워서 그런지 바람이 부네요.
그렇죠.
구독자분들은 바람소리 들리나요? 이렇게 또 바람이 불면 느낄 수 있는 게 많으겠죠. 그쵸?
우와, 장난 아니다.
우와,
짜잔. 너 되게 힘들어 보인다.
그래. 힘들게 나오는 걸 거야. 이 점 오 킬로미터인데 왜 이렇게 멀게 느껴지죠, 여러분? 이렇게 멀었나요?
원래 멀다고 생각할 때가
내려갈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큰일 나요.
아하.
올라갈 때 이렇게 힘들어봐야.
그래도 열심히 올라왔으니까 열심히 내려갈 수 있겠죠. 와, 장난 아니다.
왜 근데 오르막길인 세상밖에 없죠.
우와. 오르막길, 오르막길. 괜찮니? 할 수 있니? 조심해. 엄청 힘들어 보이는데? 우리 올라온 지 몇 분 됐게?
에?
올라온 지 몇 분 됐게?
어떻게 알아?
삼십 분. 괜찮아, 나 한 시간짜리도 했으니까. 어! 많이 힘드니? 근데 이 정도는 그렇게 힘든 적은 아닌데.
어.
되게 힘들어 보인다. 좀 쉬었다 가자. <laughs> 니 더 이상 하면 죽을 것 같다. 우와. 우와. 많이 힘드니?
우와, 진짜 신기하다. 야, 근데 여기서 짚라인 타고 여기 슉 내려가면 재밌지 않을까? 여기서 짚라인 타고 슉 내려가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약간 저기, 저 반대 끝 산 보이지? 저기까지 짚라인 타고 가는 거야.
근데 그렇게 생길 수가 없지.
아, 생일 레전드지. 위에서 보니까 건물 모형 같다 해야 되나?
오르막길을 요즘 저기쯤인가?
응. 건물 모형 같다 해야 되나?
야, 이거 학교될걸. 이런 식으로
오, 오,
이거를 설명, 이걸 말하고 있었던 거야. 야, 지금
아. 약간 진짜, 약간 장난감 같다.
그러게 멀리서 보니까 그런 것 같아.
어. 우와. 막 이거 그 건물 모형 같아.
그쵸.
응.
저기 보니까 또 다리가 하나 보이네요.
응.
다리가 어 저기 여기는 무슨 다리일까요?
아.
뭔지 아시, 아나요?
여기 거, 거기다.
어디?
구미교대.
아, 거긴가?
구미교대. 알지, 알지, 알지.
아, 아,
뭐, 뭔지 알지? 그, 김천, 아, 그, 그, 어, 어, 동락관원 가는 길, 거기 그, 구미대교.
아, 그 동락공원 가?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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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긴가 보네. 아, 그 길이네요. 뭐, 아, 이렇게 성곡동이나 사곡동 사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네. 자, 이제 좀만 더 올라가면 될 것 같은데, 올라가 볼까요?
오, 잠깐만. 테마공원.
다 보이지?
응. 테마공원 보이고, 저기 사곡고등학교도 보이고,
너 풀리실까 봐. 이렇게, 그 아파트도 있고.
어, 어, 저기 제가 다니는 교회도 보이고,
야, 근데 보면 진짜, 저기, 저기 오르막길, 언, 언덕이 있는 게 그거가 진짜 신기해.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쉽지가 않은데, 어떻게 저렇게 만들 수가 있나?
우와, 응. 교회도 보이고,
자, 이제 올라가 볼까요?
올라가 봅시다.
산을 올라오고 나니까 이렇게 또 평평한 길이 나오네. 가다 보면 오르, 내리막길도 나오고 하니까 조금만 더 가면 될 것 같네요. 큰 길.
한 지금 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어요.
조금만 더 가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진달래가 봐도 봐도 지겹지가 않네요. 이렇게 진달래가 피고 있는 것도 있고, 진달래가 벌써 날수 난 것도 있네요. 자, 이렇게 계절이 빨리 지나가다 보니까 눈에 담기가 바쁜 것 같습니다.
음,
계속 한번 가봅시다.
그러죠. 가봅시다.
너무 예쁘다. 너무 아름다운 것 같아요. 이렇게 산에서 많은 것들을 볼 수 있다는 게. 이렇게 위를 보면 소나무가 있고, 앞을 보면 진달래가 있어요. 또 올라가요. 아,
이게 카메라에는 이렇게 높게 안 잡히는데,
맞네.
카메라 그렇게 높게 안 보이거든.
맞아.
근데 여러분이 영상으로 보고 계시는 것보다 훨씬 더 더 높아요.
아.
가자, 친구야. 으, 으. 조심해. 대균아, 우리 이제 한 시간 지났어.
또?
어.
헐. 또 내려갈까?
조심히 가. 오.
어? 또 계단이네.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뛰어가보자. 저 멀리까지. 한번 가봅시다. 누가 보면 군대 가는 표정인 것 같아. 군대 갔을 때, 아, 군대 가기 싫어. 학교 가기 싫어. 학교 갈 때 학교 가기 싫어. 약간 그런 모습이라 해야 되나?
오, 경치가 죽이네. 와.
괜찮니? 끝이 안 보인다. 효자봉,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러면
영 점 칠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요.
처음에 가기 싫을 줄 알았는데 가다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어.
어,
우와. 조금만 힘내자. 얼마 안 남았어.
좀만 더 가면 되는데 너무 힘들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보다 경사는 훨씬 더 높아, 이것보다. 괜찮니? 왜 죽으려고 그러니?
대균아, 나중에 이런 산 꼭대기다가 집 질, 집 지을 생각 없니? 그러면 집 가거나 등하교하거나 출퇴근할 때 맨날 산 탈 거 아니야. 끔찍한 소린가? 나도 이제 조금 이제 슬슬 힘들어지려고 하고 있어. 좀만 힘내. 거의 다 왔어.
아, 아,
영 점 칠 킬로미터야.
아, 진짜 오 킬로미터 넘는 것 같아.
너가 금방 간다며, 아까.
아니, 금방 줄 알았지. 우리가 집단인 줄 알았는데 집단이 아니야.
나는 금방 갔다 올 수 있을지 몰라도
아, 이건 아니다.
너가 선택한 거잖아.
아우.
화이팅.
가도 가도 끝이 없는데?
충격적인 건 더 있어. 더 올라가야 돼. 여기가 끝이 아니었어.
아,
아,
끝이 안 나오네요.
갈 수 있겠니? 으아. 야, 근데 나도 힘들긴 힘들다.
아, 끝이 없네.
올라와. 어차피 가야 돼.
가자.
올라가.
아까 썸네일 하나 남겼고.
너 여기 집 지을 생각은 어때?
어?
여기 사는 건 어때?
그쵸. 그거 여기 어떻게 가?
여기서 집 짓고 살아.
그거
왜?
어떻게 가?
할 수 있어.
내가 영 점 일오 킬로미터 더 남았는데 어떻게 하지? <laughs> 아니, 다 온 줄 알았는데 더 가야 돼. 그냥 나 저기 누워서 자고 있을 테니까 너 혼자 찍고 올래?
우와. 신발 봐.
이거 너무 먼 것 같아.
신발이 완전 흙투성이 됐어.
완전 빼. 저걸 어떻게 올라?
이제 저희가 진짜 끝인 것 같은데. 야, 이거, 이거 배터리 오 퍼센트, 오 퍼센트밖에 안 남았대. 충전해야겠다. 충전해야겠다. 배터리가 없어. 앉아. 지금 배터리가 거의 바닥났어.
대체 몇 번을 쉬는 거야?
아니, 배터리가 없어.
아, 진짜?
어, 충전해야 돼.
벌써? 어제 비슷해.
빨리 심폐소생술을 해야 돼.
왜 그걸 지금 말해?
아니, 아까 떴었거든.
아, 그러면 배터리 긴, 형 긴 거 가져올걸. 짧은 거 가져왔어.
괜찮아.
긴 거 가져왔으면 되는. 어, 반대. 아, 긴 거 가져올걸. 짧은 거 갖고, 아, 힘들겠다.
됐다. 가볼.
긴 거 가져올걸 그랬지. 따따, 따라라라,
따라다다다. 따라라. 따라라.
빠바바바.
오늘 컨텐츠 대균이가 여기서 굴렀을 때 어떻게 될까요? 빠밤.
와, 와, 풍경 죽인다.
디리디디.
소나무 찍지 말라고 아저씨.
디리리.
<laughs>
근데 이 산은 먹을 거 없어.
자, 풍경도 아주 좋아요.
음. 제일구자 좋죠.
아, 그럼. 자, 이렇게 효자봉에 도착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맑은 공기도 볼 수 있고, 이렇게 맑은 하늘도 볼 수 있고, 소나무, 진달래 등등 볼 수 있어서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